あったらたらたらたたたたたたたらたららたらたたたららたたらら 너무 야다아니 근데 미국 함선 이렇게 평가판이어야이쁘잖아 이렇게. 그 발레오 걔는 좀안 이쁜 거 같아. 셔먼 님. 웨어 유 고잉? 걔는 그 시애틀식 2층 가판이던데 이 라인 던짐 썬보다 나은 점 이제 돈안 쓰고 구할 수 있지 굉장한 장, 장점 아닌가 썬더런 돈 내야 돼 이제 구할려면 <laughs> 얘는 무료야 무료 물론 지금은 무료가 아니지 정식 출시되고 나서 무료지 뭐냐? 4785? 크랩..크랩링링인가? 이거? 형님, 레이더 형님 안키면 우리 다 죽어 야, 레이더 야아니캐터펄트 없어 제도인데 제도 와우! 이것이 대형 순형함 품산도. Engine boost activated. Jolly good show, old boy. 갑자기 회까지까지 주네 서비스 정신 확실하네. 예시그마 1.6. 다시 시그마 구력. 쌍폴리 심상치 않은데 너무 야한데 그런 말 하면 나 계정 정지 될 듯. 오테이터들의 심정을 이해하려 마시오업테이터 잘 가고 왜 거기서 급발진을 하셨는지 모르네 어? 안 맞나? 에휴 꺼질 때안 됐나? 그나마 다행인 점 화재 확률은 63이고 관통력이랑 맥대문 낮지만 어이 이지모 어서 오고. 엔진 부스트 디아티베이티드예 사거리 셔먼이네요. 나이스. 음. 아니 스팟 좀 해. 아니 이게 둘다먼이니까 스팟을 안 하네. Torpedoes to s t a r b d 내가 불 끈거 셔머님 먹었네 어 아닌데 내불이네불 끄면 다시 붙여줘야지 나쏴나어 한발만 쏴라 안 쏠거야? 쏘고 싶지 않아? 아, 이걸 안 쏜다고? 내가 배를 까는 척 하면? 이래도 안 쏴? 새끼. 댐컨 컨트롤 할줄 아네. 이래, 이래도 안 쏴? 배 완전히 깠는데? 그렇지.

처원을 왜 이런 방식으로 출시했을까? 시타 없는 구축함? 사실 구축함들은 시타가 없네. <laughs> 가지가지한다 진짜. 우리 이러지 말자. 왜 그래? 전진할 건 빨리 파가. 야. 만천. 아니, 무슨, 시키시마가 셔먼을 잡고 있냐? 뭔데? 아, 근데 고폭탄 싸게 할 거면은, 썬더러 타지 왜 이걸 타? 걘 장전도 더 빠른데. 그죠? 난이 트리의 이유를 모르겠다. 타면 탈수록. 불잘 나. 근데 영국 전함이잖아, 불잘 나야지. 이번 어, 폭풍이야. 씨. 장전 30초. 장전도 안 빨라 지금 장전이 껴서 26초? 어... 그러네 후하하 <laughs> 대잠은 좋지 지금 세칸 세 스택 세개 쌓인 거 보이죠 근데 이, 오늘 내가 잠선을 만난 적 있나? 아유. 강철인 줄. 이래서 셔몬 혼자 끼면 안 돼. 혼자 있으니까 절대 안 들어가잖아. 사실 더 역겨운 건 항무야. <laughs> 못된놈. 시작됐다. 대신 맞아 들어왔구나. 안데 아, 옆에 시키시마 있거든요, 이거. 시키시마가 방금 쐈는데

야마토 인생 뜸하겠 어? 어? 아씨, 그 그쵸 안돼. 스팟 안에 좀추어 a n t 93퍼 웬일로 많이 살아있지? 야, 복귀 못 하게 잡아. 저기 있요 하나는 떨어뜨려 주지. 드디어. 오, 만팔천?

야뇌격기왜안 꺼내냐니 꺼내야 될 텐데 잘가고 안돼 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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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 투기 물러간다. 바보 어? <laughs> 녀석. 이 상대가 슐리펜이라 그 대공 자체는 좋아. 와..그래도 이걸 어떻게 이긴다? 아..까비 전형적인 영국 구성이야 아..구축차이, 순양함 차이를 이겼다 우리가 오! 아까 그 야마토..엄청 용감했어 이건 2,200받았슬라나2,300 뭐냐? 야 나폴.. 얘는 왜더 못했어? 이거스터보다 뭔데? 음... 다크 엑스맨? 어니 네 값했네 엑스맨이네 형딜 22,000? 개고수다 진짜로 와 와, 이건 또 뭐야? 12,000판에 45%? 대단하시군요. 부사령관님이시네. 나폴리였지. 츤데레 평딜 73,000. 개고수. 우리 나이, 아, 야마토 보자. 얘였나? 레이븐 맞죠? 오, 그래도 나쁘지 않네. 그래, 이런 애들의 공방 이런 애들만 많았어도. 힘들진 않을 텐데. 나히없으 아. 아. 지저스. 아우. 노예가 어나더 노예한테 노예를 보내는 장면. 아 환영합니다 여러분. 아니 근데. 진짜, <laughs> 울트라 슈퍼 유니컴인데? 물론, 환생 냄새 오지게 나긴 하는데, 나면 어때, 뭐, 잘하면 됐지. 개고수다. 어우씨, 잘하는데. 하지만 어때, 내가 1등인걸. <laughs> 빈센트, 또 나쁘지 않아요. 문제는 던컨이랑, 포크, 얘네 둘, 개노답 둘이지.